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말리TV입니다. 말레이시아는 여러분 항상 여름이잖아요. 외국 생활 하시는 분들 보시면은 김치가 없어가지고 이제 맨날 사 먹고 그러잖아요. 저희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. 이제 양배추예요, 여러분. 이 양배추 가지고 김치만큼 맛있는, 김치보다도 맛있는, 어떠한 음식이랑도 잘 어울리는 양배추 김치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건 뭐 양배추 김치라 하기보다는 이제 저기 미얀마 까친이라는 데가 있어요. 미얀마는 7개, 8개 종족이 있거든요. 그 중에 저 중국 쪽에 붙어 있는 까친 종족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랑 굉장히 문화나 식문화나 이런 게 비슷합니다. 저희 직원이 가르쳐 준 건데요. 너무 맛있어요, 여러분. 그래갖고 제가 이제 가끔 김치가 떨어졌거나 김치가 있어도 이걸 많이 먹게 돼요. 한번 해놓으면은 한 일주일에서 열흘까지 먹을만 합니다, 여러분. 그래서 양배추를 준비를 하시고요. 양파, 토마토 하나 들어갑니다. 다음에 마늘, 다음에 이게 빨간 고추랑 파란 고추를 같이 넣으세요. 왜냐하면 이제 좀 색감을 살리려고 해요. 다음에 양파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래서 한번 썰어 볼게요. 양배추는요, 여러분, 최대한 좀 얇게 얇게 썰어주세요. 이 양배추의 장점 중에 하나가 굉장히 아삭아삭합니다. 이 두껍게 썰어도 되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얇게 쓴 게 더 맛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굉장히 쉬워요. 근데 맛은 너무 좋아요. 말레이시아 말로 양배추를 꼬비라 하거든요. 이건 꼬비 샐러드, 미얀마 말로는 까친 김치라고 합니다. 이 볼에다가 여러분 이걸 담아주세요. 양배추 쓴 거를 담으시고요. 네, 마늘을요 3개, 좀 알이 굵은 걸로 한 3, 4개만 쓸어 넣으세요. 이렇게 아셨죠? 다음에 양파, 뭐 이런 보라색 양파도 좋지만은 뭐 어떤 양파라도 좋습니다. 채를 쓰세요. 채를.
요거 진짜 해놓잖아요. 밥도둑이 따로 없어요. 그리고 술안주로도 좋고요. 어떠한 음식이랑도 잘 어울려요. 뭐 고기랑도 잘 맞고 아주 좋습니다. 이거를 제가 이제 우리 시청자, 구독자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. 그 다음에 빨간 고추 2개랑 파란 고추 2개. 뭐 없으면은 그냥 빨간 고추인데 파란 고추만 해도 되고요. 중요한 거는 이게 청양고추 대용이에요. 쓰시고 고추, 그러니까 고추, 마늘, 양파만 들어가면 돼요. 근데 이제 양배추가 하얗잖아요. 그렇죠, 여러분? 토마토가 이 샐러드에 들어가면 좋습니다. 토마토를 얇게 채를 썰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색감이 맞고 또 이 토마토가 감칠맛이 있습니다. 그냥 뭐 팍팍 쓸면 돼요, 이렇게. 자, 토마토 들어갔죠? 토마토. 자, 이제 다 한 거예요, 여러분. 자, 김치 없을 때 이렇게 하시면 좋아요. 올리브 오일을 좀 넣어주세요, 여러분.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해야 되잖아요. 자, 올리브 오일. 왜? 샐러드니까. 올리브 오일이 들어가면은 올리브 오일 특유의 그 맛이 나요. 거기에다가 식초를요, 요만큼 기준에 그냥 한 2숟갈? 한 숟갈? 2숟갈. 좀 새콤한 거 좋아하면은 2숟갈 넣고, 새콤한 게 싫다 그럼 한 숟갈만 넣으면 돼요. 그 다음에 액젓. 뭐 어떠한 액젓도 괜찮습니다. 이것도 살짝. 그리고 맛소금을 조금 넣으셔야 돼요. 맛소금. 한 티스푼 정도. 액젓이 들어가니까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미온을요 많이 넣지 마세요. 살짝. 됐죠? 숟가락. 다 된 거예요. 요게 저는 그냥 맨손으로 하겠습니다. 손맛이 좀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양배추 5분의 1쪽이었거든요. 양배추 한 통에 보통 한 2.5링깃, 3링깃 합니다. 그러니까는 한 1링깃도 안 되는 돈으로 그냥 대충 해갖고 만들 수가 있어요. 요것만 들어가면 돼요. 그래갖고 뭐 밥 드실 때도 식사하실 때도 좋지만은 라면 드실 때, 김치 없을 때, 그다음에 고기 드실 때, 뭐 예를 들어서 뭐 곰국 같은 거에도 이거 샐러드를 요만큼씩 넣어갖고 먹으면 좋아요. 이거 진짜 밥도둑입니다. 내 손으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. 그래갖고 이런 컨테이너에다가 담아주세요. 뭐 처음에 양배추 향이 얼마 안 됐는데도 막상 해놓으면요, 여러분 굉장히 이렇게 새콤하면서도 감칠맛이 나면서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 술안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. 가끔 맥주 한 잔, 뭐 소주 한 잔 먹을 때 스키다시로 좀 넣으면요 아주 좋습니다. 기똥찹니다. 이거 진짜 한번 해 드셔보세요. 계속 해먹게 되고요. 김치 먹을래 이거 먹을래 하면요 전 이거 먹습니다. 그 정도로 편하고 좋아요. 김치는 이 장기간 우리나라 같이 겨울이 있는 지방에서 먹는 거지만 뭐 지중해식 요리가 따로 있고 저 중동 사막 지역 요리가 따로 있고 이 말레이시아 요리가 따로 있고 겨울이 있는 요리가, 그러니까 이 환경이나 기후에 따라서 요리 방법이 다 틀리거든요. 근데 요 양배추 이거는 진짜 구하기도 쉽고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는 뭐 어딜 가나 구하기가 쉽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고 쉬워요. 어떠한 음식이랑도 잘 어울리고요. 아주 맛있습니다. 한 일주일 먹습니다. 새콤달콤하게. 꼭 드셔보세요. 도움 되셨으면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하나 부탁드리고, 밥이랑도 잘 어울립니다. 라면이랑도 잘 어울리고 뭐 소고기, 돼지고기랑도 잘 어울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